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지난 식목일날 나무 심으셨나요? 오늘날 한 그루의 나무를 심는다는 것은 산림 녹화의 의미를 뛰어넘어 지구촌의 환경을 지키고 삶의 질을 높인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커지고 있죠. 식목일을 전후해 나무 심기 좋은 계절을 맞아 용인시민 모두가 나무 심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요 시정뉴스입니다. 용인시가 지난주 죽전 광역교통환승센터 건립을 위한 타당성 조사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지난해 말 노블레스 오블리주 서약식을 가진 용인시 각 분야 주요 인사들이 첫 자원봉사 체험활동을 가졌습니다. 용인시가 기흥호수공원 주변 10.5km 구간에 계획한 자전거 및 보행자 전용 도로 중 770m 구간을 우선 개통했습니다. 봄철 나무 심기 행사 주간을 맞아 지역 곳곳에서 나무 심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용인시가 지난해 말 확정된 죽전 광역교통환승센터 건립 타당성 조사 및 건설 운영 방안 마련을 위한 착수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용인시는 지난 4월 1일 국토해양부, 경기도, 서울시, 한국도로공사 관계자와 외부 도로교통 전문가 등이 참석한 가운데 죽전 광역교통환승센터 건립을 위한 타당성 조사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죽전 광역교통환승센터는 신분당선 연장, 경부고속도로 및 국지도 23호선 버스 전용차로 등과 연계, 기존 승용차의 수요를 대중교통으로 전환해 수도권 남부 지역의 교통난을 해소하기 위한 사업으로 이날 보고회 참석자들은 환승센터의 기능, 규모, 교통수요 예측 및 경제성 분석과 함께 최적의 환승센터 건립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환승센터를 건설하는 것보다도 환승센터 건설 플러스 서울 쪽 방향으로의 고속의 대량의 대중교통 시설을 반드시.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처음으로 시도가 되는 그러한 광역교통환승센터의 타당성 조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용인의 여기 죽전 광역교통센터가 갖는 어떤 의의라고 할까, 중요성, 이것은 굉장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는 금년 내 죽전 광역교통환승센터 건립을 위한 타당성 조사 및 관련 부처와의 협의를 마치고 빠르면 2009년 착공해 2011년까지 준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사회적 신분에 상응하는 도덕적 의무, 노블레스 오블리주. 지난해 노블레스 오블리주 서약식을 가진 용인시 주요 인사들이 첫 체험 봉사활동을 가졌습니다. 지난해 11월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행사 시 용인시 각 분야의 사회지도층 인사 37명이 노블레스 오블리주 서약식을 가졌는데요. 당시 서약자 중 11명이 지난 3월 31일 용인시 서북부 장애인 복지관을 찾아 자원봉사 활동을 펼쳤습니다. 용인시 자원봉사센터 주관으로 마련된 이날 행사에서 참가자들은 아사모 요리봉사단의 음식 만들기를 돕고 직접 나르며 레크레이션을 함께하는 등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참가자들은 체험활동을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역 자원봉사단체와 연계해 매 분기별로 장애인 도우미 활동과 무료 급식 등의 활동을 지속적으로 실천해 나갈 계획입니다.
다음 활동으로는요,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해서 목욕봉사 활동을 준비 중에 있고요. 또 용인시의 노블레스 오블리주 봉사단이 그저 단발적인 행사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저명 인사들을 발굴해서.
첫 활동을 시작한 노블레스 오블리주 체험봉사가 더 많은 지역사회 지도층과 경제적 상류층에게 확산돼 지역사회에 뿌리내리기를 기대해봅니다. 확 트인 호수를 바라보며 자전거도 탈 수 있고 산책과 조깅을 즐길 수 있는 곳 소개합니다. 기흥 저수지 주변에 자전거 및 보행자 전용 도로가 준공됐습니다. 이번에 준공된 자전거 및 보행자 전용 도로는 폭 5.3m로 용인시가 계획하고 있는 기흥 저수지 주변 전체 10.5km 구간 중 770m를 우선 개통한 것입니다.
네, 여기 이용해 보니까요, 도로 폭도 넓고요, 자전거도 탈 수 있고 또 이렇게 산책도 할 수 있고 그래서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주 경치도 좋고 <laughs> 좋아요.
또한 시는 올해 안으로 2.7km 구간에 대해 추가 설계를 완료하고 단계적으로 저수지 주변 전체를 순환할 수 있는 자전거 및 산책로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설치한 기흥호수공원 내 보행자 자전거 도로는 경기도에서 시행한 반송 기흥간 도로 개설공사와 병행하여 추진함에 따라 시예산 7억 5천만 원을 절감하였습니다.
아울러 시는 2013년까지 기흥저수지 일대를 휴식과 문화시설 등을 고루 갖춘 생태 호수공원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국토의 약 70%가 임야인 우리나라에서 한 해 사용되는 원목의 90%를 해외에서 수입한다고 하는데요. 원목의 자체 확보와 지구 온난화 방지를 위해 나무를 심고 가꾸는 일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용인시는 봄철 나무 심기 행사 주간을 맞아 지난주 지역 곳곳에서 나무 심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나무 심기 행사에는 공무원과 주민 등 약 1000여 명이 참석, 백합나무, 느티나무, 소나무 등 2만여 그루의 나무를 식재했습니다.
나무 심는 요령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구덩이를 넓게 파시는데 겉에 있는 흙은 가까운 곳에, 깊이 있는 흙은 먼 곳에 일단 배치를 해주시고, 나무를 갖다가 뿌리 윗부분까지 땅 속에 들어갈 수 있게 담으시고, 그 다음에 겉에 있는 흙을 밑으로, 멀리 있는 흙을 위로 해가지고 거름이 골고루 퍼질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시는 나무 심기 주간 이외에도 4월 말까지 조림 사업을 계속해 96헥타르 임야에 19만 5천 그루의 나무를 식재할 계획입니다.
봄에만 조림을 하는 것이 아니고 가을 조림까지 하고, 지금까지는 녹화 위주의 그 산림 시책을 폈지만 앞으로는 경제수 위주로 그 산림 시책을 펴서 임야에서도 돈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아울러 시는 2012년까지 40억을 투입, 등산로 정비 및 자연 관찰로를 조성하고 처인구 모현면에 산림욕장과 숲속의 집을 갖춘 가족 단위 자연휴양림을 2009년 말까지 조성하는 등 산림자원의 보존과 함께 활용도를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용인시가 지역 물가 안정을 위해 지난 3월 31일 생활 밀착업종 및 소비자단체 대표들과 물가 모니터 요원을 행정타운으로 초청, 최근 물가 상황에 대한 시의 입장 및 대책을 설명하고 개인 서비스 요금 인상 자제와 건전한 상거래 질서 유지를 위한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용인시가 외교통상부로부터 여권 업무 수행기관으로 지정돼 오는 4월 28일부터 여권 발급 업무를 시작합니다. 여권 발급 업무는 시청 1층 종합민원실에서 접수, 처리하며 여권 발급 기간도 4일 이내로 빨라져 시민들의 불편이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기흥구청에서는 지역 경로당과 복지시설 등 정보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중고 컴퓨터 무상 보급 사업을 실시합니다. 제한된 수량으로 인해 사전 예약 신청을 받고 있으니 지원을 희망하는 경로당 및 비영리단체는 기흥구청 주민생활지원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가 생후 3개월 이상 된 개를 대상으로 4월 30일까지 무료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농촌 지역의 경우 수의사가 직접 마을 회관 등을 방문, 예방접종을 실시하며 기타 지역의 경우 시에서 지정한 47개 동물병원을 방문, 예방접종을 하시면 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용인시 농축산과나 각 구청 산업환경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시 공지사항입니다. 용인 봄꽃축제가 5월 2일부터 8일까지 우리랜드에서 펼쳐집니다. 식물 전시와 체험 행사, 그리고 다양한 공연도 마련돼 있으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용인시 농축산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립도서관 임시휴관 안내입니다. 환경개선 공사로 인해 이달 14일부터 30일까지 도서 대출 및 열람실 이용이 불가하나 어린이 도서관 및 문화행사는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일제강점하 강제동원 제3차 피해 신고 안내입니다. 종전에 피해 신고를 하지 않은 자로 6월 30일까지 피해자 본인 및 친족이 신고할 수 있으며 용인시 행정과로 방문 또는 우편 접수하시면 됩니다. 제5회 용인 관광 마라톤 대회가 5월 11일 용인시 종합운동장에서 열립니다. 참가 신청은 4월 11일까지 인터넷 및 전화로 가능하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용인 관광 마라톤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정보입니다. 이미 남부지방에서는 벚꽃 축제가 한창이죠. 정말 완연한 봄이 왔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용인 시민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주말에는 벚꽃놀이하는 시간 보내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